이게 맞는 걸까요? <laughs> 이게 맞는 건가? <laughs> 아, 맞지 않아요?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줌에도 아무도 안 들어오다니. 하다 보면 들어오겠죠?
여기에도 아무도 안 들어가.
좀, 전, 좀 있으면 주한이 올 거니까. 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청소년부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이 시간 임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다시 한번 더 고백합니다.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높여드리기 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하늘 위에 주님밖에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늘 위에 주님밖에, 하늘 위에 주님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우리 다시 한번 더 찬양합니다. 하늘 위에 주님밖에, 하늘 위에 주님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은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영원히 주를 의지하. 주는 나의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우리 다시 한번 더 고백합니다. 주는 나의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늘 함께 하시는 주님, 하늘에 계신 주님만을 높여드리기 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늘 주님과 함께하는 것, 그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함께 고백하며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 사랑 내게 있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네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우리 처음부터 다시 고백합니다. 주 사랑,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네로 날 채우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 우리 다시 한번 더 고백합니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기도할 때 주님, 우리가 또 한 주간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배드릴 때에 우리가 주님 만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또 우리가 말씀을 듣고 예배할 때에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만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 해달라고 우리 함께 이 시간 주님께 간절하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오늘 시간 우리 함께 하시는 주님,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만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우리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아버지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시간 되게 하시고 아버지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가운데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아버지 예배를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며 하나님 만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올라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대표해서 임유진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이렇게 함께 어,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어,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진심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저희 마음을 받아주시고 저희 예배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어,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가운데 은혜 내려주시고 어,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저희에게 하는 말씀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한 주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기억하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말씀은 이제 우리가 사십사 절부터 어이 깜짝이야. 사십 네. 아유. 주, 아주 요란스럽게 주한이가 들어왔네요. 깜짝 놀랐네. <laughs> 네, 사십사 절부터 읽기는 했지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 삼십육 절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말씀입니다. 이 삼십육 절에 예수님이 어떻게 하냐면 바리새인 중에 한 사람인데 나중에 이름이 이 사람이 시몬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시몬이라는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초청을 합니다. 함께 식사를 하기 위해서 초청을 해서 예수님이 이제 그 시몬의 집에 가서 함께 식사를 하는데 이 시몬이 예수님을 초대한 것은 아마 뭐 뜻은 나와 있지 않지만 좋은 의도로 초청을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 선생님, 그 당시 이제 랍비라고 부르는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들을 부르는 그러한 선생님이라는 걸로 예수님을 부르기도 했고, 또 식사를 함께 한다는 건 굉장히 유대인들의 사회에서는 굉장한 의미를 가져요. 우리야 뭐 그냥 밥 한 끼 하자 뭐 이런 게 아니라 밥을 먹는다는 건 우리와 같은 이 밥 먹는 사람들끼리 같은 이러한 뭐 모임이다 뭐 정도의 느낌, 같은 공동체다 이러한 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같이 밥 먹는 거는 굉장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 삭개오하고 함께 밥을 먹는다거나 아니면 뭐 바, 이 죄인들과 함께 뭐 밥을 먹는다, 뭐 세리나 뭐 이러한 사람들과 먹는다라는 건 예수님이 그 사람들과 함께 좀 이제 죄인들, 거룩하지 않은 사람들과 함께 공동체를 이룬다라는 것을 뜻해서 바리새인들이 막 이제 예수님한테 뭐라고 하는 것처럼 이 바리새인 시몬이 예수님을 초청한 건 예수님께 뭐 어떤 좋은 관심을 갖고 있었는지, 아니면 뭐 예수님이 했던 말씀들을 듣고 이제 더 말씀을 듣고 싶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예수님을 초청해서 함께 식사를 합니다. 밥을 먹고 있을 때 예수님한테 한 여자가 가까이 옵니다. 이 여자는 예수님 발 곁에서 울면서 눈물로 뭐 발을 적셨다. 뭐 많이 울었나 봐요. 눈물로 발을 적시고 머리카락으로 발을 닦고 이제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도 대충 요런 느낌이었을 거예요. 그림을 보면 이제 요런 느낌. 왜냐면 이제 유대인들은 지금 우리는 우리도 옛날에는 그랬지만 식탁이 아니라 그 상을 놓고 앉아서 먹었잖아요. 유대인들도 이제 밥 먹을 때 이것도 좀 말이 안 돼요. 이것보다 이제 이, 이 여기는 상이 있는데 유대인들은 상을 놓고 먹지 않았대요. 그냥 바닥에 이 그릇을 얹을 만한 뭐 약간 우리로 따지면 냄비 받침 같은 것들을 놓고 그 위에 그릇을 올려놓고 이제 거의 누워서, 유대인들은 거의 누워요. 그래서 이 왼팔로 거의 이렇게 기대 가지고 눕고 오른손으로 음식을 먹었기 때문에 아마 예수님 요 사람 맨 오른쪽에 있는 사람처럼 약간 이렇게 기대서 이렇게 기대서 앉죠. 이렇게 기대 가지고 먹었을 거예요. 아마 예수님도 이제 뭐 다른 이런 비슷한 사진을 보면 식탁에 앉는데 식탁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처럼 아마 이제 바닥에 앉은 상태로 이 여자가 가까이 와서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이러한 행동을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면 갑자기 모르는 사람이 와가지고 막 울면서 내 발에 막 눈물을 흘려. 그래서 내 발을 막 닦아주고 머리카락을 막 닦아. 그럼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가만히 계셨어요. 그러면서 이 가만히 있는 모습을 보면서 시몬 이 바리새인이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선지자라면 이 여자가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 알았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다는 건 무슨 뜻이겠어요? 아, 가만히 보니까 이 예수님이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아, 예수님은 선지자가 아닌가 보다라는 생각을 했겠죠. 그러고 있을 때 예수님이 이 시몬을 부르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뭐라고 하냐면 한 예를 들어요. 그러면서 한 빚을, 이제 돈을 빌려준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빚진 사람이 두 명, 한 명은 오백 데나리온, 한 명은 오십 데나리온을 빌렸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전에 한번 이 데나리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했는데, 이 데나리온은 하루 버는 돈을 의미해서 뭐 요즘에는 아니지만 열 시, 열 시, 만약에 한 열 시간 정도를 일했다 치면 최저시급이 한 구만 원 정도, 구만 원 좀 넘지만 대충 한 구만 원 된다 치면 이게 구백, 그러니까 오백 일 동안 일한 게 오백 데나리온이에요. 그러니까 구 곱하기 오백을 하면 뭐 대략 한 사천오백만 원 정도 되겠죠. 오십 데나리온은 한 사백오십만 원 정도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두 명의 빚진 사람이 있는데 문제는 이 둘 다 빚, 빚을 갚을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빌려준 사람이 이제 딱 그 사람들의 상황을 보고 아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돈이 많았는지 알 수는 없지만 이 두 사람의 그 빚진 것을 안 갚아도 된다, 이 빚진 것을 탕감해 주겠다, 안 갚아도 되게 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게 하면서 예수님이 만약에 이렇게 해주면 누가 더 이 빚을 안 갚아도 된다고 한 사람을 더 좋아하고 더 감사하고 더 기억하겠냐라고 했을 때 이 바리새인이 뭐라고 하냐면 오백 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생각해보면 당연하죠. 뭐 사백오십만 원 지금 빚진 사람이 갚아주면 감사하긴 한데 사천오백만 원을 빚졌던 사람이 갚아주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그러니 예수님께 예수님이 이러한 질문을 했을 때 시몬도 당연히 사람이라면 아, 이 당연히 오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의 말이 옳다라고 하면서 시몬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왔을 때 너는 나한테 발 닦을 물도 주지 않았는데 이 여자는 눈물로 발을 적시고 향유를 붓고 닦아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주로 뭐 지금도 아마 그러긴 할 텐데 이스라엘에 가면 뭘 파냐면 이런 걸 팝니다. 이 샌들, 우리도 이제 많이 신죠. 이 샌들을 항상 신어요. 이거는 이제 뭐 낙타 가죽으로 만든 샌들이어서 이제 아마 이 이스라엘에 가면 파는 그런 샌들인데 뭐 그 당시에도 이런 걸 신었겠죠. 이런 걸 신고 다니니까 여기는 흙, 옛날에야 요즘에야 뭐 아스팔트도 있고 뭐도 있지만 이 당시에 흙길을 다니니까 흙먼지나 이런 것들이 발에 많이 붙어요. 그러면은 손님이 다른 사람 집에 가면 그 집에 종이 와서 발을 닦아주거나 아니면 주인이 이제 그 온 손님에게 발 씻을 물을 줘서 이 발을 닦고 이제 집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해주는데 시몬의 집에 예수님이 딱 가셨을 때 어때요? 오늘 말씀대로 보면 왔을 때 아무 뭐 발 닦을 종이 와서 이렇게 해주는 것도 아니고 시몬이 발 닦을 물도 주는 것도 아닌 그냥 예수님을 손님으로 초대했지만 손님 대접도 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 그런데 이 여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시몬 대, 시몬과 다르게 눈물로 또 향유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 주었다라는 거예요.
이 여자는 뭐예요? 예수님 앞에 나올 때 마음이 본인이 뭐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 성경에 나오진 않지만 아마 동네 사람들도 다 아는 것 같아요. 이 시몬도 아는 걸 보면 동네 사람들이 다 아는 아주 큰 죄를 지었던 사람인데 예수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알고 내가 얼마나 어떤 죄를 지었는지 그 죄가 얼마나 큰지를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도 울고 예수님 앞에 이렇게 하는 것 상황에서 계속 울면서 이 모든 일들을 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위로하시고 너의 죄가 용서받았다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모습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시몬은 예수님을 초청은 했지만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깨닫지 못했고 예수님이 그러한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신지도 몰랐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초대했을 때 손님으로 대접하지도 않았지만 이 여인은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 깨달았을 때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눈물로 기도하고 또 이렇게 막 하는 행동들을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십자가의 사랑으로 살리신 그 예수님의 그 사랑, 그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이제 중등부 찬양팀을 할 때 중등부 학생들하고 이제 그 집회를 간 적이 있어요. 어디 집회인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좀 멀리 갔어요. 원래는 자체 수련회를 하는데 이제 그때는 어떤 이제 특정 선교 단체에서 하는 데에서 가가지고 했는데 처음에 이제 막 할 때는 잘 모르다가 어느 순간 이제 그 굉장히 큰 은혜를 받았던 적이 있는데 그때 가장 크게 느꼈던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느꼈어요. 그때 진짜 아마 인생에 있어서 그렇게 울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진짜 거의 그 기도회 하는 내내 울었던 그런 건데 아마 이 여인도 그 정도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예수님의 그 사랑을 깨닫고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그런 모습들을 했을 텐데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을 깨닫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보통 이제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 이야기하면 보통 언제 많이 생각해요? 이제 뭐 종려주일, 부활절, 뭐 고난주간 이때 많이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신 이 십자가의 사랑은 우리가 늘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어진 하나님의 사랑, 처음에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 처음에 은혜를 누렸던 사람들은 어떠한 마음이냐면 처음에 그 은혜를 받았을 때는 굉장히 기뻐해요. 감사해요. 근데 시간이 흐르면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 예수님 뭐 우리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니까 당연히 해주셨지. 뭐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은혜 하면 아, 뭐 아무 감흥이 없어. 그냥 내 마음은 이미 그 은혜에 무뎌져 버린 그러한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에 일곱 개의 교회가 등장을 하는데 그 중에 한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지적을 하시냐면 너희가 뜨겁든지 아니면 차갑든지 해라, 미지근하지 말아라 라고 해요. 우리의 신앙이 뭔가 하나로 확실하게 보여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시간이 처음에 뜨거운 물을 팔팔 끓여요. 커피포트나 이런 데 이제 끓이죠. 그럼 뜨거운 물이 팔팔 끓습니다. 그럼 어느 정도 끓으면 딱 꺼져요. 그러면 이 온도는 처음에는 뭐 백 도였으면 백 도에 있다가 시간이 흐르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그 열이 뺏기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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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미지근해져요. 물이 미지근해지면 쓸데가 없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을 늘 기억하며 감사하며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그리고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오늘 이 사건에서 등장했던 이 여자처럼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눈물로 나오는 이러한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바라고 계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예수님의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 그 구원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서도 이러한 은혜를 기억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은혜, 뭐 어렸을 때 뭐 은혜를 갚은 까치, 뭐 이러한 도, 동화, 동화, 전래 동화도 있고요. 아니 뭐 사자성어 중에는 뭐 결초보은, 그 예화는 그 결초보은이 이루어진 것은 죽어서까지도 그 은혜를 갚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세상에서도 은혜를 기억하고 갚아야 된다, 그 은혜를 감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 세상에서 주는 은혜, 세상에서 베풀었던 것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그 십자가의 사랑이 훨씬 더 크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은혜에 감사하며 늘 매일매일 우리가 말씀을 읽고 또 기도할 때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입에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온전히 이 시간 또 주님의 날을 맞이하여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 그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는 것을 우리에게 바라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셨던 그 사랑, 십자가의 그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시간 늘 우리 청소년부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청소년부가 늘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한 주간의 삶을 또 살아갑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만을 붙들며 바라보며 나아가는 은혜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시고 다음 주 만날 때까지도 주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은혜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인도 교통하심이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기를 다짐하는 우리 청소년부 위에, 또 이 시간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청소년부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이것을 마치고요. 광고는 구월 성경 읽기 열심히 해주시기 바라고, 매주 매주 선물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별로 모여서 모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